안녕하세요. SiS 신인수유학원 오클랜드 지사입니다. 오늘은 뉴질랜드 명문 사립학교인 ACG 학교에서 IB 과정 세미나와 우수 에이전트 시상식에 초대되어 다녀왔습니다. ACG 학교는 뉴질랜드에 4개의 학교가 있는데요. 오늘은 파넬에 위치한 파넬 컬리지에 다녀왔습니다. ACG 학교로 들어가자마자 유학생 담당자님들께서 저희를 반겨주셨어요. ACG 학교는 오클랜드의 세 곳, 파넬, 스트라살란, 썬더랜드와 타우랑가의 한 곳, 총 4개의 학교가 있는데요. 1학년부터 13학년까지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으며 유치원 과정 또한 제공하고 있어요. 뉴질랜드에 얼마 없는 1학년부터 13학년까지의 교육을 제공하는 학교로 저학년들이 고학년을 보며 배우고 고학년들은 저학년들을 잘 보살피고 있다고 합니다. 4개 학교의 학생 수는 총 3천여 명에 달하고 그중 85%는 뉴질랜드 현지 학생, 15%는 유학생이라고 합니다. ACG 학교 모두 다 캠브리지 커리큘럼 교육을 제공하고 있으며 파넬 컬리지는 캠브리지와 IB 커리큘럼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ACG는 ELL Pathway라는 4단계의 레벨의 ESOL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입학시험을 보고 학생들은 자신의 레벨에 맞는 ESOL반에 배정이 됩니다. 그 안에서 실력을 쌓아 시험을 보고 학생들은 단계적으로 레벨을 업그레이드하게 되는데요. 본 과목을 수강하기 전에 테스트를 통과하고 영어 실력이 향상됨에 따라 학생들은 더 많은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ACG 학교 커리큘럼에 맞춰 학생들이 영어를 단계별로 교육받아 대학교 입시와 미래를 위해 탄탄한 영어 실력을 쌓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이들의 학업만 신경 쓸 뿐만이 아니라 학생들이 액티비티를 통해 여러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친화력과 사회력을 만드는 것도 중요시하기 때문에 ACG 학교에는 100개가 넘는 액티비티 또한 제공하고 있어요. 등교 전, 하교 후 또는 쉬는 시간마다 체스, 수학, 과학, 역사, 언어 등 다양한 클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미나와 시상식 전에 잠시 ACG 파넬 시니어 컬리지를 둘러보았습니다. 리셉션을 지나 쭉 걸어가면 각 과목의 교실들과 학생들이 점심을 먹거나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간단한 조리기구가 준비되어 있어 점심시간 이외에도 학생들이 배고프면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데도 항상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사진과 디자인을 위한 교실입니다. 미술실도 아주 깨끗하고 넓습니다. 학교 곳곳의 복도마다 학생들의 painting, photo, 디자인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캠브리지 A2 레벨의 painting 부분에서 세계 top 순위에 드는 학생들의 미술 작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실력이 대단하네요. 교실들 사이에 학생들이 컴퓨터를 하거나 쉴 수 있는 공간을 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과학실입니다. 햇살이 따사로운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모습을 상상하니 부럽네요. 학교를 다 둘러보고 난 후 ACG 유학생 담당자 중 한 분인 조앤나가 저희 자리와 오늘 세미나 내용에 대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오늘은 IB 커리큘럼 관련해서만 세미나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ACG 교장 선생님과 IB 선생님들의 인사 말씀과 현재 ACG에서 IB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직접 나와 성공적인 학업 스토리와 경험담을 들려주었습니다. 2020년에는 ACG 학생들 중 2명이 IB diploma 만점을 받아 뉴질랜드 최우수 장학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최우수 장학상을 받은 학생들과 뛰어난 성적을 받은 학생들로부터 직접 생생한 학교 생활의 경험담을 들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뉴질랜드의 명문 고등학교인 만큼 아이들의 학업 실력도 최고인 것 같습니다. ACG 학교의 IB diploma 반은 소수로 운영되어 낙오하는 학생 없이 서로가 힘이 되어주고 잘 이끌어준다고 하네요. 물론 실력을 갖춘 선생님들의 지도와 지원도 빼놓을 수가 없겠지요. 최우수 장학상을 받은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졸업생들 중 95%의 학생들이 대학 입학 자격이 주어지는 유의를 충족했으며 45점 만점에 36점 이상의 고득점 학생들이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ACG 학교의 IB 졸업생들은 성공적인 학업을 마치고 LSE, 연세대학교, 옥스퍼드 대학교, 캠브리지 대학교 등 세계 명문대학교에 진학하였습니다. 또한 지난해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 학업에 어려움이 있었는데도 IB뿐만이 아니라 캠브리지 성적에서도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2020년 뉴질랜드 캠브리지 성적 우수상에서 ACG 학교 학생들이 23%를 차지하며 다시금 ACG 학교가 뉴질랜드 최고의 캠브리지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 주었어요. ACG는 지난 몇 년간 캠브리지 시험에서 100% 통과율을 보여주었으며 전교생의 61% 이상의 학생들이 A레벨에서 A* 성적을 받았습니다. 뉴질랜드 명문 고등학교인 만큼 최고의 학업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는 것과 같이 ACG 학교의 캠브리지 학생들은 11학년, 12학년 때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학교 내에 명문대학교 진학 담당 선생님이 계셔서 아이들의 진로 고민 등이 있으면 언제든지 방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학생이 원할 경우 부모님과도 상담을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저희 SiS 신인수 유학원에서는 학생들과 선생님들과의 상담 및 부모님과의 상담 시 함께 자리하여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ACG 선생님들의 설명, IB 디플로마의 설명과 학생들의 경험담이 끝나고 시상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코로나로 인해 많은 학생들과 관계자가 모이지는 못하였지만 자리에 참석하기 어려웠던 저희 SiS 신인수 유학원 한국지사를 위해 유학생 담당자님이 영상통화를 걸어 다같이 인사도 나누었어요. 이번 상은 학생들에게 전문적이고 뛰어난 서비스와 관리를 제공한 유학원에게 수여되는 상으로 SiS 신인수 유학원이 한국 유학원으로는 유일하게 ACG 학교로부터 우수 유학원으로 인정받아 상을 수여받았습니다. 학교 선생님들과 저희 학생들의 학업 follow-up을 하며 세미나와 시상식을 마쳤습니다. ACG 학교의 유학생 담당자들의 인사 말씀도 있으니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Hi everyone, I'm Joanna. I'm the International Sales Manager of ACG Schools. SiS and ACG we have been worked with for over 20 years. SiS help a lot excellent students to choose ACG schools. We provide year 1 until year 13, the primary school, middle school, and high school. ACG Parnell is the only school in New Zealand can provide Cambridge A-Level and IBDP. And also, we have over 395 students achieve top in the world and top in New Zealand.
So if you are interested in ACG and would like to apply to ACG, please feel free to visit one of the SiS offices in Korea or in New Zealand, and they will help you and assist you with your application to ACG. Welcome to ACG Schools.
Welcome to ACG Schools. Oh yes, you say that. Okay. Let's end to say that. Okay.
매년 ACG 학교는 학교별 교장 선생님과 유학생 담당자님께서 함께 SiS 신인수 유학원이 진행하는 코엑스와 벡스코 박람회에 참석하시어 뉴질랜드 조기 유학을 고려하시는 학생, 학부모님께 찾아뵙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조기 유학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 SiS 신인수 유학원으로 문의해주세요.